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걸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 말이 가치 있는 거라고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근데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누군가 내 말에 전적으로 귀를 기울여 준다면 나는 내 말이 가치 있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결국 내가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관심을 가져줄 때 우리는 자신이 하는 말이 가치 있다는 걸 진심으로 믿을 수 있게 됩니다. 자신의 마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든 그걸 판단하지 않고 온전히 들어줘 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자기와 함께 머물며 글을 쓰는 시간을 가진다거나 어, 산책을 하며 혼잣말을 해도 좋습니다. 당신이 느끼는 건 그게 무엇이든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겁니다. 다른 사람에겐 아닐 수 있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무엇보다도 가치 있고 중요한 것입니다. 우리가 자신의 느낌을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때, 믿을 때 다른 사람의 반응과 평가에 더 많이 휘둘리게 돼요. 근데 자신의 느낌이 중요하지 않다는 그 믿음은 어릴 때나 아니면 뭐 살아오면서 자신이 하는 말을 누군가 귀 기울여 주지 않고 음, 관심과 사랑으로 보살펴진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에게 귀를 기울여 줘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하고 싶은 말이 있고 자기 말을 귀 기울여 주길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, 남들의 말을 들어줄 여유가 없을 수 있습니다. 아마 당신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못한 사람들도 어, 자기가 가진 관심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게 부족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내가 나에게 그러한 사랑을 내어주면 돼요. 또 이렇게 음, 내 마음에 경청할 일이 있으면 혼자 방 안에서 하기보다는 어디 숲속을 산책을 하거나 그럴 때 하는 게 좋아요. 방 안에 고립된 채로 하고 있으면 생각이 고여서 어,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. 자연이 주는 수용적인 에너지 속에서 자신을 안전하게 드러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
당신의 마음은 어떤 쓸모와 무관하게 귀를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그건 평가가 아니라 경청의 대상입니다.